안녕하세요, 레블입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로 월드에딧. 바로 모바일에서 월드에딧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좌표 보기를 켜주시고, 네, 치트를 켜주시면 됩니다. 여기 치트 활성화. 일단 좌표는 꼭 켜주고 각자 설정을 하고 만들기를 해주면은 일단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왔으면은 일단 좀 평평하지 않아도 되지만 저는 평평한 곳을 찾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쯤에서 한 요쯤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좌표를 외워둬야 돼요. 일단 뭐 글씨로 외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말로 뭐 1566, 6948 뭐 이렇게 외워도 됩니다. 저는 일단 급하니까 이렇게 말로 외우도록 할게요. 1566, 6948, 1566, 6948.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서 1566 각자 자, 이렇게 외워둔 좌표를 적어두고 띄고 여기 위에 나오는 좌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저처럼 일단은 점이 안 나와도 점은 찍으셔야 돼요. 마지막만 점을 안 찍으면 됩니다. 뭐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블록을 뭐 0으로 쓴 다음 저는 그냥 돌멩이로 하도록 할게요. 네, 스톤, 돌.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아, 밑에가 되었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저는 밑에가 되었으니 그냥 이렇게 파지 말고 여기 위에서 좌표를 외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아, 한 칸 부시지를 말고 그냥 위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쫄쫄쫄쫄쫄 이렇게만 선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저기서 여기까지 하면은 이 네모로 됩니다. 자, 이렇게 돌로 다 메꿔지지 않고는 이걸 이용해서 엄청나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바닥이나 벽을 벽 만드는 법은 그냥 아무 블록이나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laughs> 벽을 할 높이를 저는 한 요 정도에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표를 외워주세요. 여기 1526 8756 1526 8756. 그 다음에 뭐 여기나 설치해요. 1526 뭐였지? 이게 좌표를 잘 외워야 돼요. 1526 8356 1526 8356 1526 8356 1526 8356. 자, 그러면 외워둔 좌표를 쓰고 또 다시 여기 나와 있는 좌표를 쓰게 되면은 그 다음 또 저는 그냥 돌멩이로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주 좋은 벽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유용하게 뭐 쓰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